매일매일 페트병을 많이 소비하고 계시죠? 사용하고 난 페트병 분리배출 잘 하고 계시나요? 올바른 페트병 분리배출 잘 실천하고 계시나요? 페트병 돌아오는거야! 네, 안녕하세요. 자원순환사회경제연구소 홍수열 소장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페트병을 다시 페트병으로 재활용하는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료병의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재생원료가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접착제를 사용한 라벨의 경우에는 이 접착제가 페트병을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안 씻어지면 접착제가 잔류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 접착제 자체가 이물질이 되는 거니까 페트병 자체에 인쇄를 하게 되면 그 자체가 다른 색깔이 섞여 들어오는 것이고, 그 인쇄한 잉크 자체가 또 이물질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페트병 표면 자체에는 인쇄를 하면 안 되는 거죠. 페트병의 핵심은 몸체만을 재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투명한 몸체 이외의 다른 요인들은 최소화시키는 것이 제일 좋은 거죠. 그러니까 라벨의 경우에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제일 바람직한 거죠. 그러니까 페트병 재활용을 방해하는 요인은 페트병이 아닌 물질이 섞여 들어오는 것이죠. 이것을 통칭해서 우리가 이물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요인은 색깔입니다. 투명 페트병을 재활용을 하게 되면은 투명한 색깔 혹은 흰색의 섬유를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른 색깔을 입히게 되면 다양한 색깔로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투명하지 않은 색깔이 섞여 들어오게 되면 색깔이 오염되기 때문에 재생원료의 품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페트병에서 다른 색깔이 들어올 수 있는 요인은 마개하고 라벨입니다. 마개하고 라벨을 재활용 공정에서 철저하게 분리해야 되는 것이고요. 제일 좋은 것은 분리 배출할 때 라벨을 제거하고 배출하는 것이 되겠죠. 마개의 경우에는 닫아서 배출하더라도 재활용하는 공정에서 마개는 물에 뜨고 페트병은 가라앉기 때문에 완벽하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라벨의 경우에는 물에 뜨는 라벨과 물에 가라앉는 라벨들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배출할 때 라벨 자체를 제거해서 배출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되는 것이죠. 이물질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잔류하는 접착제라든지 같이 깔아놓은 라벨의 경우에도 이물질 요인들이 되는 것이고요. 페트병 안에 잔류하고 있는 물질 역시도 이물질이 되는 것이고요. 페트병을 분리 배출해서 수집해서 선별해서 재활용 업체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흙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오염 물질이 묻게 되면 이 역시도 이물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요인들이 다 조화롭게 결합이 되어야만이 고품질 페트병 재활용이 가능한 거죠. 유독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재활용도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재활용을 하더라도 원래 사용했던 플라스틱 수준으로 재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낮은 등급으로 재활용되고, 그나마도 또 한 번 재활용되면 더 이상 재활용되지 못하고 쓰레기로 배출돼 버리잖아요. 플라스틱 사용량은 증가하는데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는 태우는 거 말고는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플라스틱 쓰레기 소각 시설을 환영하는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리 시설이 점점 부족하고요. 쓰레기 발생량은 증가하는데 처리 시설이 부족한 게 지금 다 어디로 가요? 다 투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에 쓰레기산이 생기고 바다로 쓰레기가 흘러 들어가고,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플라스틱을 쓰지 말거나 플라스틱을 사용하려면 재활용되는 구조로 가라. 그것도 형식적으로 한두 번 재활용하는 구조가 아니라 반복 순환되는 재활용 구조로 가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반복 순환되는 재활용이라고 하는 게 고품질 재활용인 거죠. 그러니까 석유로 만든 플라스틱을 쓰레기로 만들어서 이걸 태워버리면 여기서 나오는 게 결국 온실가스잖아요. 석유로 만든 플라스틱은 계속 플라스틱으로 순환을 시켜야지 이걸 태우는 순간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탈탄소 사회로 가려면 플라스틱의 순환 구조로 가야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페트병은 다시 페트병으로 순환시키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야 페트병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석유의 사용을 줄일 수가 있고, 페트병이 쓰레기로 버려져서 소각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페트병을 다시 페트병으로 만드는 구조로 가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혹은 페트병을 섬유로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다시 이 섬유가 섬유로 재활용되는 시스템이 받쳐줘야 다시 쓰레기로 소각되는 문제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모든 소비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올바른 분리배출을 하는 것이 환경을 위한 우리 소비자의 올바른 실천입니다. 페트병 돌아오는거야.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는 거야.